네, 네, 여러분, 저희가 이제 이 편을 하도록 하죠. 네, 저희가 뚝배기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뚝배기. 헤드샷전, 헤드샷전. 야, 자, 뚝배기전은 뭐냐? 뚝배기를 맞춰야 됩니다. 네, 뚝배기 전은 자고로 바로, 자고로 메가나이트입니다. 사람, 그냥 몸통 쐈는데 안 맞, 안 맞춰지지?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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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칼 안 죽어? 응? <laughs>
응?
봤다, 씨. 어! 응, 근데 거의 안 맞아? 맞을 확률 거의 없어?
왜 이리 잘해?
<laughs> 여러분, 이게 맞추기가 근데 어렵거든요? 근데, 근데 원종님이라서 좀 하네요, 제가. 어디였어? 어딨어? 아, 씨! 어디가? 와, 뒤집길 봐라, 씨. 아니, 나 버그 걸렸어. 아니, 아니, 버그란다. 렉 걸려가지고, 씨. 역시 뚝배기, 역시 저는 메가나이트의 후손입니다. 역시, 역시 뚝배기를 잘 맞추네요. 메가나이트는 뚝배기 대왕이죠. 네, 그렇다면 저는 뚝배기, 뚝배기 마왕입니다. 응, 응. 어, 뭐야! 올! 올! 뚝배기 잘 맞추네. 네. <clears throat> 뚝배기 아주 잘 맞, 뚝배기를 아주 잘 맞추는구만. 어딨어? 오이씨, 안 맞아. 오이씨, 어디 갔어, 씨. 오이씨, 안 맞아, 감이? 감이 안 맞아? 감이 안 맞아? 응? 뚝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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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이건 못 찾을 것 같네요. 이건 웬만하면 거의 못 찾을 것 같은데. <laughs>
이제 내가 독하다고
뚝배기전.
내기 좀 하지 맙시다.
권총전, 권총전.
권총?
어. 들어와. 잠시만, 나 위력 좀 보고 올게. <laughs> 응, 나 이김? 자, 그럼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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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.
리볼버 있겠지 당연히?
어?
리볼버.
이벌버가 뭐야?
어.
그 뭐냐? 그, 이거? 이거? 어떻게 알았어? 뭐야, 씨, 개 아파. <laughs> 아, 진짜 개 아파.
내가 이거 말고 다른 다른 총게임도 하거든요.
진짜 근데 내가 진짜 개 아파. C급인데도 개 아프다, 쌍권총이라서. 어디 있게? 어디 있어? 진짜 어디 있어? 아씨!
이 결혼.
아씨! 아. <laughs> 네, 그럼 여러분, 두 번째는, 이제 이거 끝나고는, 이거, 이거 끝나고, 저희가 팀전을, 저희가 한번, 어, 뭐야. 저희가 그냥, 저희가 그냥, 저희 둘끼리 그냥 한번 정정당당하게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분명 여기 있겠지. 없네?
먹을래. 무히. 이거 그 사람 아닌데.
오호! 음. 응.
귀여워.
<laughs>
아니야.
<laughs> 아씨, 피사 실화냐? 피사 실화냐? 건, 저 쌍권총 개 아프네.
딸랑 구십팔, 구십팔 피밖에 안 남았어.
구십팔 피밖에 안 남았다고?
딸랑.
구십팔 피면 꽤 많은 건데. 어씨, 뭐야.
괜찮아.
어씨. 아씨, 안 맞아!
나 칠 퍼센트 남았어, 피.
필 칠만, 필 칠, 피가 칠 남았다고? 근데 이거 알아? 나 권총 B급짜리 있었어. B, 근데 그걸 내가 B급을, B급을 꼈으면 내가 백 퍼센트 이겼어, 그때. B급을 근데 내가 팔아서 다행이지. B급 판 걸 고마, 어, B급을 판 걸 고마워해. 알겠어?
아니, 나 B급이 너무 많이 나왔어.
B급이? 무승부의 한 표?
나쁘지 않아, 지롱.
뭐야, 이거?
오 대 사! 와, 니가 이겼어!
와, 근데 이거 일 초 차이로? 네, 그럼 여러분, 저희가 한번 팀전을 해가지고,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하죠. 네, 여러분, 이건 비밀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가 한번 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들어오세요. 저희 실력 대결 한번 해봐야죠. 정보 보는 거 없습니다. 정보 보는 거 없습니다. 알겠죠? <laughs> 내가 왜 웃는지 알아?
넌 스나이퍼인 거 알아?
어떻게 알았어?
이거 가까이서 돼?
안 맞아, 걔, 걔 안 맞아.
왜?
진짜 안 맞아. 진짜 안 맞아. <clears throat>
너!
어? 뭐야? <laughs> 뭐야?
나 티비루밍이거든?
뭐였어? <laughs> 어이가 없네. 하지만 근데 내가? 근데 내가?
스나이퍼인걸?
잠시만, 잠시만.
하나 더
잠시만! <laughs>
어, 뭐? 뭐지 이건?
<laughs> 밑에 있어? 어딨어? <laughs> 어딨어? 어딨어 도대체? 도대체 어딨는겨? 어딨어? 아, 왜 말을 하네, 씨. 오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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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우리 본부 쪽으로 한 번만 와봐.
왜?
진짜 한 번만, 진짜.
이런데?
아, 진짜 샷건 안 쓸게, 그냥.
왜?
<laughs>
내려간 김에 부모님 산도 총리도 벌 줘야겠어. 돌아가신 아버지 대신해서 내 학비 대줘서 공부시켜준 작은 아버지 사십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나?
어딨어? <laughs> 아, 뭐야. 어딨냐고. 어딨냐고.
위에 있어도
어, 근데 위에 있어도 쓰나는 맞아.
알아.
아이고, 동점이네.
어?
니마, 근데 이번에는 진짜 시청자분들이, 근데 시청자분들이 한번 우리의 쓰나 실력을 보셔야 될 거 아니야. 그니까 진, 진짜 내가, 진짜 그냥 내가 그냥 일부러 내가 진짜 거의 뭐라 해야 되지? 그거를 쓰나를 어 내가 살살 할게, 진짜. 진짜 내가 살살 할 테니까 한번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자. 해보자.
스나이퍼?
어.
오케이.
시청자분들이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
빨리.
여러분, 그럼 저희가 삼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